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일 장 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일 장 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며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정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아멘. 오늘은 빌립보서 말씀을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오늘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은 빌립보에 보내는 편지 속에서 인사말이 끝나자마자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나님께 감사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삶에 감사할 제목이 많아야 돼요. 감사라고 하는 것이 왜 중요하냐 하면 감사는 우리의 생각과 언어가 부패되지 않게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우리는 생각하기를 내 말과 내 생각이 뭐가 부패된단 말인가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근데 사람은 자기 혼자 오래 생각하면 생각이 부패돼요. 썩어요. 썩는다는 말보단 부패된다는 말이 더 좋은데 또 여기 부패라는 말이 어려울까 봐 제가 써보니까 안 이상하네요. 어쨌든 생각은 변질될 수 있다는 거예요. 자기 혼자 오래 생각하면. 우리는 내 생각을 변질되지 않게 늘 새롭고 생명력 있게 우리의 생각을 간직하고 좋은 생각을 자꾸 하려면 우리 입술에 감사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내 삶의 이런 부분, 이런 부분, 내 마음속에 정말 그렇다고 생각이 돼서 어, 감사한 이야기들을 기도할 때 이렇게 하다 보면 우리의 마음에 뭐가 찾아와요? 평강이 찾아와요. 마음이 평안하고 하나님이 내 삶에 함께 계시다는 사실이 느껴지고, 그래서 삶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게 되고, 그리고 어려운 일이 생겨서 하나님 이런 문제가 생겨서 해결해 주세요 라고 기도할 때 우리 마음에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아, 이 일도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결국에는 감사로 바뀌겠구나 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돼요. 그래서 감사라고 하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계속해서 새로운 일에 우리를 도전할 수 있게 하는 힘을 주는 거죠. 그래서 감사가 없으면 생각이 변질되고 우리의 언어가 바뀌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 감사는 정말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삶에 감사가 사라지면 위기 상황이라고 하는 걸 알아야 됩니다. 아, 내가 뭔가 지금 내 마음과 생각이 위험한 곳으로 가고 있구나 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이 인지하셔야 돼요. 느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감사가 사라질 때 여러분이 의식적으로 감사하려고 애써야 됩니다. 여러분의 삶의 감사의 제목을 찾아야 되겠죠. 내 삶에 뭐가 감사할까? 사람으로 인한 감사. 내 삶에 부족함 없이 채워주시는 내 삶의 형편과 상황을 놓고 감사. 그리고 내 마음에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 내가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이 자리에 감사. 감사할 것이 참 많이 있습니다. 감사할 것들을 자꾸 마음속으로 떠올려 보면서, 아, 참 내가 하나님께 많은 복을 얻으며 살아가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우리 마음 안에 막 용솟음치는 욕구들, 욕심 부리고 이기적으로 행동하려고 하는 우리 마음 안에 우리 마음과 생각을 부패시키는 힘들이 줄어듭니다. 우리의 마음을 바로잡아 주죠. 저는 우리 교회 청년 공동체를 놓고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해요. 왜냐하면 제가 어떤 요즘 그 데이터를 보니까 한국의 이십 대 청년들 중에 교회 다니는 청년이 일 퍼센트래요. 제가 그 데이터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우리나라 기독교 인구는 이십 퍼센트 정도 돼요. 그런데 청년, 그것도 이십 대 초반에 기독교 인구는 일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데, 그러니까 백 명 중에 한 명 교회 다닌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이 교회 오셨잖아요. 그것도 이렇게 먼 외국 땅에 유학 나와서 교회 온 청년들. 여기 엄마 아빠 다 교회 다니기 때문에 굉장히 부담스러운 교회잖아요, 우리가. 그런데 <laughs> 다 교회 나오잖아요.
얼마나 대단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우리 청년 공동체를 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마다 감사해요. 그리고 여러분이 누가 뭐라고 하지 않아도 자발적으로 봉사하고 자발적으로 섬기고, 성경 이야기 때로는 재미없을 수 있는데 재밌는 세상 얘기 참 많은데 그런 것보다 여러분이 인생에 의미 있는 주제들을 가지고 이야기할 수 있는 여러분의 이 따뜻한 청년 공동체가 있다는 사실이 전 너무 감사하고, 그런데 여러분들이 자꾸 참여해주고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이 너무 너무너무 감사해요. 정말 특별한 청년들이라고 생각하고, 저는 이 시대에 이렇게 구별된 소수가 세상을 바꾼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앞으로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가 되어서 어떤 일을 하게 될지 알 수 없으나, 그러나 여러분들이 청년 시대에 이렇게 청년 시절에 잘 훈련받으면 여러분의 미래는 분명히 밝다. 여러분 정말 세상을 바꿀 힘을 가지고 자라나고 성장할 것이다. 저는 분명히 확신합니다. 근데 우리가 그렇게 계속해서 성장해 가려면 우리 입술에 뭐가 있어야 돼요? 감사가 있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 어떻게 감사하는가 하면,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에 감사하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바울의 감사는 빌립보 교회가 바울에게 특별히 뭘 잘해줘서 감사하다기보다는, 그것도 있지만, 그렇게 해줘서 감사한 것도 있지만, 그러나 정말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놓고 감사할 때 복음에 관한 일에 바울과 동역해 주기 때문에 감사한 거예요. 빌립보 교회는 사도 바울이 소아시아에서 유럽으로 건너와서 세운 첫 번째 교회예요. 빌립보 지역에서 사도 바울은 많은 고통을 겪었거든요. 감옥에 갇히고 매를 맞고 억울하게 옥살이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 야, 여기 빌립보 사람 진짜 이상하구나 이렇게 생각해서 떠날 만도 한데 그곳에 교회를 세우고 그곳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모아요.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빌립보라고 하는 지역에 잠깐 있다 갔거든요, 사도 바울이. 그렇게 매를 맞고 감옥에 갇히고 나중에 로마인이라는 사실이 밝혀지고 그러면서 관청이 막 난리가 나고 그러면서 빨리 떠나가 주시기를 간구하는 바람에 그래서 오래 머무르지 못하고 떠나가요. 근데 그 남은 복음을 접한 사람들이 계속해서 교회를 이루고 모여서 변치 않는 마음으로 사도 바울의 선교 사역의 동역자가 되었다는 거예요. 계속해서 사도 바울에게 연락하고 지원해주고 자신들도 여기저기로 복음을 전하는 그런 아름다운 교회의 모습들을 갖춰갔다는 사실이 사도 바울에게는 너무 놀라운 거예요.
그래서 이 복음에 관한 일에 너희들이 이제까지 나와 함께 동역해 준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사도 바울에게는 하나님의 은혜로 느껴졌습니다. 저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열심으로 예배에 참여하고 오늘 예배 드리는 분 중에는 일 부 예배부터 삼 부 예배까지 참여하는 분들이 있어요. 정말 대단한 거죠. 정말 귀한 분들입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가 함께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들 마음속에 그런 마음이 있다는 사실이 저는 너무 기적과 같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세상의 많은 청년들이 오늘같이 날씨 좋은 날 커피 마시고 여행 가고 얼마든지 자신에게 주어진 이 자유로운 시간들을 즐길 수 있는데 주님 앞에 다 나와 계시잖아요. 얼마나 귀한 청년들이에요. 하나님께서 여러분 모두에게 큰 복과 능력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입술에 항상 감사가 있어야 된다는 것 첫 번째고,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셨기 때문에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반드시 이루실 줄 확신한다. 이렇게 사도 바울은 육 절에서 말씀하고 계세요. 제가 전에 삼십 대 후반에 사역을 잠시 내려놓고 한 일 년 정도 이렇게 뭐 선교단체에 몸담아서 이렇게 다녔을 때가 있어요. 이제 해가 바뀌었어요. 해가 바뀌어서 어, 저희들이 선교 사역을 이렇게 하면서 머무르던 교회에서 새해 첫날 예배를 드리는데 그 교회에서도 우리 교회처럼 이렇게 말씀 뽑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는 제가 어, 이 선교단체에 머무르면서 막 이렇게 여러 나, 뭐 지역, 여러 나라를 돌아다니고 있었기 때문에 경제적으로도 굉장히 가난했고 미래는 뭐 너무나도 불확실하고 이랬기 때문에 막 앉으면 저절로 기도가 나오던 그런 때였어요. 마음이 너무 가난해서 말이죠. 그래서 그날 새해 첫 예배 때 말씀 뽑기라는데 제 마음이 너무너무 간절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정말 내 마음에 어 뭐라 그럴까, 위로가 되는 소망을 가질 수 있는 그런 말씀을 주셨으면 하는 마음이 들어서 정말 떨리는 마음으로 말씀을 딱 뽑았는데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의 말씀이 나왔어요. 제가 그래서 이 말씀을 두고두고 암송하면서 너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시니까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확신하노라. 이 말씀을 진짜 수백 번 암송한 것 같아요, 그 해. 그래서 그 해 제가 이천육 년도였는데요.
정말 이 말씀 붙들고 하나님 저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셨잖아요. 말씀 저에게 주셨잖아요. 그러니 반드시 이 말씀대로 이루어지게 해주세요. 정말 제가 이 말씀 붙들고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나서도 참 어려운 시간들을 많이 경험했지만 하나님께서 오늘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것으로 봐서 하나님의 약속은 이루어졌다. 저는 분명하게 그리고 여러분께 고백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안에도 하나님이 착한 일을 시작하셨습니다. 주님께서 무엇을 목표하고 주님의 계획이 어떠하든지 반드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여러분이 만약 하나님의 계획에 동의한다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향해서 품으신 하나님의 목적에 부합하는 인생을 산다면 하나님의 계획은 더 빨리 이루어질 것이고 더 능력 있게 더 영광스럽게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그러니 여러분이 하나님이 내 안에 어떤 착한 일을 시작하셨는지 여러분 보셔야 됩니다. 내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향해서 뜨거운 마음을 가진 게 하나님이 하신 착한 일이죠. 내가 세상에 뭐 먹는 것을 보고 가슴이 뜨거워지지 않고, 내가 세상에 어디 여행 가는 것을 비행기를 보면서 어, 가슴이 뜨거워지지 않고, 찬양하면서 가슴이 뜨거워지고 예배하면서 가슴이 뜨거워진다는 것은 하나님이 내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내 안에 주신 그 마음이 변치 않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하셔야 되고, 그 뜨거운 마음이 여러분 마음의 씨앗이 돼서 반드시 여러분 가슴에, 여러분의 인생에 열매가 맺혀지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주님께서 반드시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그런 하나님의 목적과 계획을 바라보는 간절한 마음이 있으셔서 여러분이 인생의 갈림길에 설 때마다 어떤 길을 갈 것인가, 선택할 것인가 말 것인가, 멈출 것인가 갈 것인가, 여러분이 선택해야 할 그 순간에 여러분은 이렇게 기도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게 해주옵소서. 내가 원하는 거, 내가 바라는 거, 내 욕심으로 되지 않고 정말 내 한 걸음 한 걸음이 하나님 뜻대로 되길 원합니다. 기도하시면서 걸어가시면 여러분의 삶에 계획되어 있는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사람의 미래는 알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이천육 년도에 이 말씀 가지고 붙들고 기도할 때 제가 밀라노에서 살 거란 걸 생각이나 했겠습니까? 저 이천십 년도에 여기 왔으니까 사 년밖에 안 걸렸습니다. 하나님은 계획이 다 있으셨어요. 그러나 저는 사 년 뒤의 미래도 몰랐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인도하셔서 저는 여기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이 어떻게 될지 아무도 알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을 향하신 하나님의 멋진 계획이 있습니다. 그러니 이 말씀 붙들고 여러분들도 힘을 다하여 기도하시고 내 안에 시작하신 하나님의 착한 일이 뭘까 생각하면서 그 하나님께서 주신 감동과 기쁨을 잃어버리지 않는 여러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형제를 사랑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여기 보니까 사도 바울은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빌립보 교회를 떠나서 오랫동안 다른 여러 지역을 다니면서 선교하고 지금 빌립보 교회에 편지를 써보내는 사도 바울은 로마의 감옥이 있거든요. 빌립보서를 쭉 읽어보다 보면 내 삶이 얼마 안 남았다 이런 고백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건강이 매우 악화돼서 아, 내가 이제 곧 죽겠구나 하는 생각까지 하고 있을 그 시점에 빌립보에다 교회, 빌립보 교회 편지한 거거든요. 그런데 그 순간에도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를 향하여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사랑한다 이렇게 말해요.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사랑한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예수님의 마음으로 진실한 사랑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거짓이 조금도 없는 예수님과 같은 진실한 사랑을 빌립보 교회에 쏟고 있다는 것이죠. 할 수 있는 대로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그들이 잘 되기 위하여 하나님 앞에 복을 빌며 그들을 예수님의 마음과 같은 그런 감동으로 열정으로 그들을 사랑하고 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사람을 사랑할 때 진실함으로 사랑해야 됩니다. 사람은 우리에게 있어서 도구가 아닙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사람은 하나님께서 주신 복이요 내 인생의 목적입니다. 여러분이 사람을 얻는다는 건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좋은 사람 한 사람 얻어서 평생의 친구가 된다는 건 금과도 바꿀 수 없는 너무나도 큰 축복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교회 공동체 안에서 좋은 사람을 찾아 발견하시고 그들을 뜨겁게 사랑하시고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사랑하며 사시길 축복합니다. 단순히, 단순히 연인끼리의 사랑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남자와 남자끼리, 여성과 여성끼리 여러분 뜨겁게 우정을 나누며 평생의 동역자로 사랑할 수 있는 그런 관계가 여러분 안에서 맺어지기를 소망해요. 사람의 기질과 기호를 따라서 얼마든지 사랑할 수 있어요. 나하고 성격이 잘 맞네, 나하고 취미가 비슷하네, 아, 이런 것 말고 정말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사랑하는, 정말 성격도 다르고 살아온 배경도 다르지만 그러나 예수를 믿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뜨거운 열정으로 서로를 사랑하게 될 때 여러분은 평생의 동역자가 될 수 있고 그것이야말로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그리스도의 사랑, 심장으로 사랑한다는 것은 정말 뜨거운 열정이 가슴 안에 있다는 것이죠. 육신은 비록 감옥 안에서 지쳐서 죽어가지만 사도 바울에게 있는 그리스도의 심장은 여전히 뜨겁게 불타고 있습니다. 열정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감옥에 갇혀서도요, 많은 편지들을 써요. 빌립보서도 쓰고요, 에베소서도 쓰고요, 골로새서도 쓰고요. 감옥 안에서 쉬지 않아요, 사도 바울은. 왜? 그리스도의 심장이 있으니까. 뜨거운 열정으로 생명 끝나는 그날까지 복음을 전파하며 살리라. 사도 바울의 마음은 뜨겁게 뛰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빌립보 교회 그 영혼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뜨거운 열정으로 빌립보 교회 교인들을 사랑하고 앞으로 복음을 받아들이게, 받아들이게 될 그 많은 사람들을 향해서도 열정을 가지고 사랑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뜨겁게 사랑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한 사람을 바라볼 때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시고 헌신하고 섬기고 기쁨으로 존중해 주면서 사랑하는 법을 배웁니다. 이렇게 여러분이 아름다운 공동체 안에서 배우지 못하면 세상에 나가면 사람을 의심하고 상처받지 않고 사람들을 피해가고 하는 법을 배우게 돼요. 세상은. 세상에서는 우리를 이용하려는 사람, 속이는 사람, 상처 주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세상에서 우리가 배우게 되는 건 사람을 조심하라, 이렇게 배워요. 근데 여러분, 뜨겁게 사랑하라고 가르쳐주는 곳이 어디 있어요? 교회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그러니 교회 안에서 사람을 신뢰하고 뜨겁게 사랑하는 법을 배우고 평생의 친구와 동역자를 얻고 아름다운 연인을 얻고, 그래서 여러분의 삶에 많은 금보다 더 귀한 사랑의 관계들을 찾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삶에 외로움은 없을 거예요. 이런 귀한 동역자들로 인해서 기쁘고 감사하며 살아가게 되겠죠. 우리 청년 공동체가 그렇게 아름다운, 아름답게 세워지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빌립보 교회와 사도 바울과의 깊은 사랑을 보게 됩니다. 단순히 인간적인 사랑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 아래서 서로를 사랑하고 보살피고 헌신하는 귀한 관계를 보면서 주님, 저희들도 사도 바울처럼 뜨겁게 사랑하며 빌립보 교회처럼 변치 않는 사랑을 품는 사람으로 성장시켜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마음 안에 상처도 없이 평안과 기쁨과 감사로 가득 찬 인생을 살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